음.
이광재 전 강원지사 후보가 중앙일보 인터뷰 통해서 이재명, 전해철, 홍준표 당대표 불출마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음.
모두 불출마하고 후배에게 기회를 줘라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뭐 이광재 전 후보는 머리도 삭발을 하고 자신 뭐 내 탓이다라고 얘기하면서 머리가 이제 기는 동안 여러 가지 고민과 생각을 해보겠다라는 얘기도 하면서 아, 이 후배들이라고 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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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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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 기회를 좀 줘야 된다. 다른 사람들한테 불출마해라, 대표 불출마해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 특정인도 거명을 했죠.
음, 음. 음, 음, 음. 음.
충청권의 강훈식, 뭐 영남권의 전재수, 제주의 김한규, 젊은 층 공간이 열려가지고 이준석 대체 효과가 있어야 된다 얘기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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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저는 물론 이제 이광재 전 의원의 말씀 뭐, 뭐, 인제 뭐 그, 그냥 듣습니다. 그분의 주장이시니까.
네네.
근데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지금의 민주당의 상황을 고미, 고려하고 어, 판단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지금 무조건 불출마해라.
음. 네.
그 저는 좀 죄송한 말씀인데 무책임해요. 그럼, 그럼 민주당을 지금의 이렇게 거의 뭐, 어, 뭐랄까요, 리더가 없어서 그냥 방향성을 잃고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음.
민주당이 현재 그 거대한 배가 방향성을 잃고 지금 우왕좌왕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음.
그러면 과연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분들이, 그 이광재 지금 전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분들이 대표가 되면 그 큰 배를 잘 이끌어갈 선장의 역할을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네. 음.
흔들, 흔들지 않겠어요? 또 흔들었을 때 중심을 잡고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키를 잘 잡고 갈 수 있을까?
네.
그걸 고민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의 민주당의 상황을 고민하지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 이재명, 뭐 아까 누구였어요?
음.
그 전해철, 홍영표 다 나오지 마라.
전해철, 홍영표. 음.
그게 해결 방안이냐고요. 지금 위기 상황이에요.
음.
위기. 위기에는 강력한 리더십을 가지고 위기를 넘어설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근데 이런 것 같아요.
음.
국민의힘에서도 이준석이라는 새로운 청년 대표 정치인이 나와가지고 어쨌든 국민들한테 지지를 받으면서 위기를 극복한 거 아니냐.
음, 음. 음. 음.
아마 그런 차원에도 얘기할 것 같아요. 그 새로운 인물.
저는, 저는 그건 동의하지 않아요. 자, 이준석이라는 대표가 나와서 선거에는 승리했어요.
음.
세 번의 선거에 승리했죠.
네.
맞아요. 근데 그 승리가 과연 바람직한 방법의 승리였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갈라치기의 전형이었어요.
음.
세대별 갈라치기, 남성 여성 갈라치기.
갈라치기였다. 네.
그래서 근소한 차로 늘 이겼죠. 물론 뭐 서울 그 재보선에서는 많은 차이로 이겼지만 과연, 그리고 또 하나, 첫 번째는 그거예요.
크게 이겼죠. 예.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과연 그런 방식으로 선거를 해서 선거 전략적으로는 승리할지 모르지만 정치에 좋은 영향을 미쳤습니까?
네.
세대가 갈라지고 또 그다음에 남녀 간의 이런 그, 그 갈라치기가 이루어지고 더 분열만 일어났어요.
음. 네.
국민들은 완전히 갈라져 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대응하는 이런 상황이 됐잖아요.
음.
통합의 정치가 맞습니까 대체? 이기기 위해서는 뭐든지 해도 되는 거예요? 물론 위기, 뭐 선거는 이겨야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러니까 그것이 과연 이준석의 능력이냐? 저는 그거는 좀 부정적으로 봐요.
음.
그게 잘한 정치냐? 아니라고 봅니다. 두 번째, 국민의힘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게 물론 이준석 대표의 갈라치기가 영향을 미쳤죠. 그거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친 게 뭔지 아세요? 민주당에 대한 실망이고 문재인 정부에 대한 실망감이에요. 반대급부가 없습니까?
네.
오세훈 시장이 재보궐선거에서 그렇게 승리했던 이유가 물론 오세훈 시장 개인기도 있겠죠.
음.
그 개인기가 더 중요했을까요? 부동산 문제가 더 중요했을까요? 뭐가 문제냐는 거예요 대체.
음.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운 젊은 대표가 나오면 무조건 이긴다?
음.
지금의 그런 상황이 지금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을 수 있겠지. 문, 어, 윤석열 정부의 실망한 부분들이 반사이익이 돼가지고 민주당에게 이익을 갖다 승리를 갖다 주는 그런 선거의 결과가 올 수는 있어요.
네. 음.
뭐 일 년 몇 개월 있다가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네.
문제는 뭐냐면 민주당이 한마음 한뜻이 돼서 국민들이 원하는 것처럼 정말 능력 있는 야당, 견제와 어떤 그 강력한 어떤 그 힘의 균형을 이룰 수 있을 정도의 리더십을 갖춘 사람이 들어와서 민주당 윤석열 정부와 대응할 수 있을 만큼의 진용을 갖추게 만드는 것은 젊은 사람 나, 많이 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음. 네. 아하. 음.
강력한 리더십이 있어야 돼요. 그게는요, 민심이 일단 뒷받침돼야 돼. 지, 어, 예를 들면 어떤 지도자가 나왔을 때 그 지도자가 민심과 그다음에 당원들의 지지를 전폭적으로 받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힘이 생기겠어요?
음음.
계속 흔드는데. 두 번째, 주류가 돼서 이 사람이 리더로 섰을 때 총선에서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들어가야 돼요.
네.
그래야 의원들이 모이지 않겠어요?
음.
불만이 있어도. 의원들이 볼 때 저 사람 앉혀놨더니 헤매고 왔다 갔다 하고 또 지난번 비대위처럼 그렇게 정말 갈 길 몰라서 헤매고 있는 상황이 돼보세요.
음.
그 비대위가 얼마나 가겠어요? 그 대표가 얼마나 가겠냐고. 또 흔들 겁니다.
네.
그러면.
아.
그걸 왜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젊으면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젊은 세대가 들어와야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 지금의 이 민주당 상황은 강력한 리더십을 갖고 민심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들어와서 대표를 하고 그리고 쇄신을 이루면서 젊은 세대가 전면에 등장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줘야 돼요.
음. 네.
그리고 나서 들어와야죠. 그게 저는 맞지.
음음.
지금은 젊은 세대가 들어와야 된다는 말만 해가지고 젊은 사람이 들어오면 모든 게 해결될 거다? 그렇게 보지 않아요, 저는.
음.
과연 이 큰, 이, 이 그렇지 않은 계파 싸움 때문에 드러난, 드러난 부분이 지금은 아주 적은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 갈등도.
네.
본격적인 싸움은 시작도 안 했어요, 아직. 근데 이 모든 갈등들을 어, 무마시키면서 어, 강력한 리더십으로 민주당이란 큰 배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선장이 누가 될 거냐 하는 부분을 고민해야 되는 상황이지, 단순히 세대 교체해라, 젊은 사람이 나와라, 이런 구호성 멘트를 해가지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민주당 상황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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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누구는 누구는 안 된다. 누구는 뭐 이래서 안 된다.
그거 안 된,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게 안 된다는 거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전당대회 출마하고 싶은 사람들 뭐 다, 다 나오면 되는 겁니까? 어떻게 보세요?
다 나오면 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출마하고 싶은 사람 다 나와라.
뭐 누구 나오지 마라 이런 게 아니라 나와서 경쟁을 해라.
아, 그, 그렇죠. 다 나와. 경쟁해라.
어.
지난번 서울시장도 기억나시죠?
네.
나오지, 누구 나오지 마라. 누구 나오면 안 된다.
아하하. 아 그랬었죠.
그래가지고 계속 시간 끌다가 결국은 저런 상황이 됐어요. 물론 뭐 구조적으로 이기기 어려운 상황, 선거이긴 했지만 그런 부분도 영향을 미쳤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열심히 하려는 사람들, 나오려는 사람들에 대해서 누구는 이러니까 안 되고 저러니까 안 되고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아하. 네.
정말 나올 사람 다 나와서 공정한 경쟁을 통해서 민주적 방법으로 당대표가 선정이 되면 거기에 대해서 누가 부인할 수 있겠어요.
음. 음.
정당성을 확보한 대표인데. 그럼 그대로 가는 거죠.
네.
그 사람을 중심으로. 그리고 민주당이 전열 정비하고 쇄신하고 혁신하고 지금 우상호 비대위원장이 혁신을 완전히 할 수가 없어요.
음. 아, 그렇죠. 시간이 뭐 얼마 없어요.
예. 그렇죠.
어.
그러면 새로운 당대표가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가야 돼. 그러면 의원들이 잘 보세요.
음.
의원들이 다 개인 목소리 내고 있는데 그걸 혁신을 주도하면서 그런 모든 반발까지 물리치면서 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음. 최진봉?
아니, <laughs> 왜 이러세요?
아니겠죠? 네.
저는 아직 국회의원도 아닙니다.
<laughs> 자, 그래서 정말 이 경쟁을 해서 판이 열린 거잖아요.
<laughs> 음. 네.
전당대회 판이 다 이제 각자가 가지고 있는 비전과 정책이나 이런 것들 공약을 들고 나와가지고 국민의 평가를 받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맞아요. 음, 음. 그렇죠. 선택을 받고.
예, 전당대회 룰에 따라 가지고 평가를 받고 거기서 지금 아 이것도 한번 여쭤봐야겠네요.
그렇죠. 예, 예. 음, 음.
단일 지도체제로 가야 되냐, 아니면 집단 지도체제 가야 되냐.
음.
이것도 지금 조금 논란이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음. 저는 지, 단일 지도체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단일, 지금이 단일이잖아요.
음.
그죠? 대표 따로 선거하고 최고위원 따로 선거에서 순위대로.
예, 예. 따로 선거하고. 음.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음.
지금 위기예요, 위기.
위기.
위기라고 하는 것은 강력한 리더십이 어, 추동해 갈 수 있도록 해야 돼요.
네.
집단 지도체 되면요, 서로 의견이 안 맞고 충돌하면요, 또 그냥 우왕좌왕해요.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단일 지도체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지금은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한 시기다.
아. 네. 리더십.
왜냐하면 너무 지금 흐트러져 있어요. 뭐 잘 아시잖아요. 민주당이 어떤 상황인지.
음.
그러니까 대선 패배하고 나서 지방선까지 패배하고 완전히 무력감에 빠져 있고 서로 마음은 다 흐트러져 있고 한 마음이 뭉쳐지지가 않아요, 지금.
네. 어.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총선 승리의 가능성이 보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국회의원들이 어떻게 할까요? 불만이 있어도. 힘을 모아요.
음.
그러면 자기들 당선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어요.
그렇겠네요. 어. 그렇죠. 예.
그런 상황에서 찢어지고 갈라지고 이러지 않습니다. 당이 깨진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신 분도 있는데 저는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요.
음. 네. 아.
왜냐면 그러려면 그, 그걸 이끌어갈 리더가 있어야 돼요.
리더가 중요하다.
예.
그래서 중요한 전당대회고 중요한 시점이다.
예.
이런 말씀이시고, 자, 이 전당대회 룰 아마 계속 앞으로 가면서 나올 거기 때문에 저희가 더 매주마다 짚어보도록 하고, 오늘 우상호 비대위원장이 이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음.
공식 회의를 열었는데 비대위에서 첫 일성이 바로 여당을 향한 음, 비판했어요.
네. 음, 음. 네.
바로 이 원구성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여당이 국민의힘이 선택해라.
음. 음.
하나는 법사위원장을 가져갈 거면 법사위 개혁 이거 이걸 해서 법사위가 상원이 아니라 일반 상임위 이 역할을 하게 만들어야 된다.
음. 음. 해라. 음, 음. 그렇죠. 어, 어, 맞아요.
그런 다음에 가져가든지 아니면은 다수당인 민주당한테 법사위원장을 양보해라.
음, 음. 음. 그렇죠.
그 두 가지 얘기를 했는데, 자, 우상호 위원장의 오늘 발언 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음. 아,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원래 법사위를 그 당시에 지금 한참 전에 이거 약속한 거잖아요.
음, 일 년 전에 약속했죠.
약속 파기 자꾸 얘기하시, 약속 파기는 권성동 원내대표가 더 최근에 하셨잖아요.
네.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아, 최근에 <laughs> 맞아요. 최근에 있었죠.
누가 더 최근에 하셨습니까? 약속 파기를.
네.
그리고 그 당시에도 맨날 법사위원장 야당이 가져가야 된다고 누가 주장했습니까? 국민의힘 주장했잖아요.
음, 했었죠.
야당이 이거 해야 된다고. 여당이 어, 국회의장 하니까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또 갑자기 정부를 견제해야 되니까 야당이 가져가야 된다고 하는데 야당 이제 여야가 바뀌니까 또 딴 얘기하고 있잖아요.
음.
그건 참 맞지 않다고 보고요.
맞지 않다.
그리고 그 당시에 합의할 때도 전제 조건이 그거였어요.
예.
지금 우상호 비대위원장이 얘기했던 얘기. 왜냐하면 법사위를 서로 가져가려고 하는 이유는 다른 상임위에서 이미 다 통과되어 온 법안을 거기서 잡고 있거나 고치기까지 해, 심지어는 내용까지.
잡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이게 뭐예요? 상임위가 왜 필요해요? 그러면 다른 상임위.
체계 잡고 심사만 좀 사실 하는 건데.
그렇죠. 그래서 그 당시에도 전제가 뭐였냐면 법사위를 넘기는 전제 조건은 이게 차, 자꾸하고 체계만 심사하도록 제한하자는 거예요. 그 외에 다른, 그리고 일정 기간 지나면 자동으로 올라가게 계속 못 잡고 있게.
음. 아니 그때 그렇게 해서 고친다고 했는데 그게 안 된 거죠?
안 고쳤어요. 그, 그러면은 전제 조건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 넘겨도 할 말은 없어요.
아니, 예.
합의할 때 전제 조건이 그거였잖아요.
음. 네.
그럼 그 전제 조건이 완성이 돼 합의문이 완성이 되는 거지. 합의했는데 그 전에 전제 조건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합니다 라고 전제 조건이 있잖아요. 그 조건 자체가 지금 완성이 안 된 상태에서 이거 합의문 해라.
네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려면 이 합의문이 완, 어, 지켜지려면 전제 조건이 이루어져야 돼요.
음. 전제 조건이.
근데 그 전제 조건이 지금 우상호 위원장이 얘기했던 얘기예요. 그건 지극히 당연한 얘기죠.
음.
근데 그걸 국민의힘이 그건 안 하겠다고 하고, 그러니까 법사위원장 자기들이 붙잡고 결국은 법 통과 못하게 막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심사는.
네. 음. 의석수가 적으니까 법사위원장 자리 갖고 있겠다 이런 얘기밖에 안 된다.
그렇죠. 그걸 어떻게 줍니까? 주, 주면 안 되는 거지.